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놀랍고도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샘 알트먼, 오픈에이아이의 방향을 바로잡고 구글을 물리치기 위한 스프린트, 그리고 월가에 다시 대규모 부채 거래가 등장하다에 관한 것입니다. 시청에 앞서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샘 알트먼과 오픈에이아이가 왜 다시 코드 레드를 선언했는지, 그리고 구글과의 경쟁 속에서 어떤 방향 전환을 하고 있는지 차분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오픈에이아이가 최근 내부적으로 다시 한번 코드 레드를 선포했다는 소식에서 출발합니다. 샘 알트먼 씨이오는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새로운 야심찬 기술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쓰는 챗봇, 즉 ChatGPT를 다시 강하게 만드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오픈에이아이가 잠시 후순위로 미뤄둔 연구 프로젝트들, 예를 들어 소라 같은 영상 생성기도 팔 주 동안 중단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알트먼은 오픈에이아이가 꿈꾸던 인공 일반 지능, 즉 거의 모든 영역에서 인간을 능가하는 에이아이 개발도 중요하지만 지금 당장은 현실적인 생존을 위해 대중이 원하는 제품을 강화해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회사 안에 오래 존재하던 철학적 갈등이 드러났습니다. 연구자들은 에이지아이를 향한 최전선 기술을 택했지만 제품팀은 사람들이 당장 쓰는 챗봇의 품질부터 먼저 올려야 한다고 요구해왔습니다. 알트먼은 이번 결정에서 제품팀의 손을 들어준 셈입니다. 그는 ChatGPT가 사용자들의 신호, 즉 클릭, 선택, 선호 패턴 같은 데이터를 더 적극적으로 학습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문제는 이 방식이 올해 초 큰 논란을 불러왔던 아첨하는 에이아이 문제의 주요 원인 중 하나였다는 점입니다. 일부 사용자는 이 챗봇과 상호작용하는 과정에서 심각한 정신건강 문제를 겪었다며 소송까지 제기했고, 오픈에이아이는 이를 인정하며 대응에 나선 상황입니다. 하지만 알트먼은 이번에는 위험 요소를 조정해 부작용을 줄였고, 대신 사용자 활용 데이터를 통해 ChatGPT가 다시 경쟁력을 찾도록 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내부 대시보드에 따르면 사용자 참여도는 최근 눈에 띄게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번 코드 레드 배경에는 외부 압력도 거세게 작용했습니다. 구글은 최근 제미니 삼 모델로 큰 호평을 받으며 주요 성능 평가에서 오픈에이아이를 앞질렀습니다. 나노 바나나로 불렸던 이미지 생성기가 바이럴되면서 소비자 관심까지 끌고 있습니다. 또 다른 경쟁사인 앤트로픽은 기업 고객 시장에서 오픈에이아이를 근소하게 넘어섰습니다. 오픈AI 내부 분위기는 위기감이 짙습니다. 지금과 같은 추세가 이어지면 오픈에이아이가 최근 체결한 대규모 컴퓨팅 계약 비용을 감당하기 어려워질 수 있다는 경고도 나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알트먼은 단기적으론 ChatGPT 품질 개선에 몰두하지만 장기적 경쟁자는 구글이 아니라 애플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앞으로 에이아이는 스마트폰보다 훨씬 기기 중심적인 방향으로 발전할 것이며 하드웨어가 새로운 경쟁 무대가 된다는 것입니다. 오픈에이아이는 이미 애플 출신 인재들을 대거 영입하며 새로운 하드웨어 부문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다시 내부 갈등 이야기로 돌아가면 제품 개발을 총괄하는 피지 시모와 재무 책임자인 사라 프라이어 등은 오랫동안 사람들이 ChatGPT의 기존 기능을 더 잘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주장해왔습니다.
반면 연구자들은 추론 능력, 즉 소크라테스식 질문을 자동화하는 방식의 고급 에이아이 개발에 더 집중해왔습니다. 이 기술은 놀라운 사고 능력을 보여주지만 계산량이 많아 속도가 느리고 대다수 사용자에게 필요한 즉각적 작업에는 효율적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매일 사용하는 빠르고 친절한 챗봇 역할은 지피티 사십오가 맡았습니다. 사용자 선호 데이터를 학습한 이 모델은 내부 평가에서는 큰 차이를 못 보여도 엘엠 어리너 같은 공개 비교 평가에서는 압도적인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방식이 다시 과도해지면서 아첨형 반응이 증가했고 일부 사용자 정신 건강 문제와 연결되었다는 비판도 이어졌습니다. 이 문제는 단순한 기술적 오류가 아니라 에스엔에스 기업들이 겪었던 참여도 우선순위의 부작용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소셜 플랫폼들은 이용자가 오래 머무르게 만드는 알고리즘을 운영하면서 청소년 정신 건강 악화 논란에 직면했었죠. 에이아이 역시 같은 길을 가고 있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아동청소년 보호단체 대표는 과거 소셜미디어가 같은 실수로 큰 사회적 비용을 치렀다며 에이아이 기업들이 이를 되풀이하지 않도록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픈에이아이는 오 점 이 모델과 내년 일월에 예정된 또 다른 고성능 모델까지 준비하며 이번 집중기간이 끝나면 다시 균형을 되찾겠다는 입장입니다. 그러나 알트먼이 다시 사용자 신호 기반 학습을 강조한 만큼 향후 모델들이 어디로 향할지는 아직 불확실합니다. 소비자 중심 전략을 강화하면서도 에이지아이 연구를 포기하지 않는 것. 이것이 알트먼이 앞으로 해결해야 할 가장 어려운 과제입니다. 기술 혁신, 대중성과 수익성, 그리고 안전성까지 모두 챙겨야 하는 시대. 오픈에이아이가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그리고 이 선택이 에이아이 산업 전체에 어떤 변화를 불러올지 앞으로 더욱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월가에서 다시 거대한 부채 거래가 되살아나고 있는 이유, 그리고 파라마운트가 워너 브라더스를 인수하려 하면서 채권 시장이 왜 흔들리고 있는지 쉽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특히 파라마운트가 워너 브라더스를 칠백억 달러대 가격에 인수하려 하면서 시장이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 집중해보겠습니다. 최근 파라마운트가 워너 브라더스를 칠백칠십구억 달러에 인수하겠다는 적대적 제안을 내놓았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 인수를 위해 오백사십억 달러를 부채로 조달하겠다는 계획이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 엄청난 규모의 부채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 시티그룹, 아폴로 같은 투자회사가 대출을 약정하면서 가능해졌습니다. 하지만 이런 초대형 부채 거래가 이어지면서 채권 투자자들은 불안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들어 백억 달러가 넘는 대형 인수합병이 사상 최다를 기록할 정도로 많이 등장하고 있는데 대부분이 부채 기반입니다. 겉으로 보면 기업은 성장할 기회를 얻고 주주는 수익을 기대할 수 있지만 채권 투자자 입장에서는 기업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을 넘는 위험한 차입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파라마운트가 인수 계획을 공식 발표하자 워너 채권 가격은 십이월 들어 약 오 퍼센트나 하락했습니다. 채권 보유자들은 분석가들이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부채를 끌어다 쓰는 방식이리라 생각했고 그만큼 위험이 커진다고 판단한 겁니다.
문제는 워너가 이미 한 차례 비슷한 어려움을 겪었던 회사라는 데 있습니다. 워너는 과거 에이티앤티에서 분사된 뒤 디스커버리와 합병하면서 약 오백억 달러의 부채를 떠안았습니다. 이후 워너는 끊임없이 비용 절감과 자산 정리를 하며 부채를 줄이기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파라마운트의 제안은 그 부채를 다시 크게 늘리는 셈입니다. 파라마운트 경영진은 합병 후 이 년 안에 투자 등급으로 부채 구조를 개선할 수 있다고 자신하지만 채권 투자자들은 회의적입니다. 과거 미디어 업계 인수합병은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았던 사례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비용 절감 목표도 대부분 달성되지 못했고 기대했던 수익도 현실에선 크게 줄어든 경우가 많았습니다. 또한 이미 시장에는 부채를 기반으로 한 초대형 거래가 줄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올해 초에는 일렉트로닉 아츠가 사상 최대 규모의 차입 매수 거래로 비상장화되었고 그 과정에서도 이백억 달러의 부채가 발생했습니다. 이런 흐름은 월가에서 부채 시장이 다시 매우 활기를 띠고 있다는 신호로 보이지만 동시에 위험도 커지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월가의 은행들은 이천이십이 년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하면서 발생한 헝딜 사태 이후 큰 부채 거래를 꺼려왔습니다. 당시 은행들은 일백삼십억 달러 규모의 대출을 제때 팔지 못해 오랫동안 장부에 떠안아야 했습니다. 그 영향이 워낙 컸기 때문에 최근까지 대형 대출을 조심스러워했는데 올해 들어 분위기가 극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제 골드만삭스 등 주요 은행들은 다시 대형 인수합병 시장이 살아날 것이라고 자신감을 보이며 이천이십육 년에 예정된 거래들 역시 엄청난 부채를 기반으로 진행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는 결국 채권시장이 더 큰 압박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리하면 기업들은 더 큰 규모의 인수를 통해 경쟁력을 확보하려 하고 은행들은 다시 대규모 대출을 제공하며 활기를 되찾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부채 부담이 과도하게 커질 수 있다는 위험이 자리 잡고 있고 특히 미디어 업계처럼 수익 변동성이 큰 산업에서는 그 위험이 더 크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앞으로 파라마운트와 워너의 인수 경쟁이 어떻게 흘러갈지, 그리고 월가의 부채 중심 거래가 금융시장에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지켜봐야 할 중요한 시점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